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이제는 입춘도 지나고 대동강 강물도 녹는다는 우수까지 지났습니다. 하지만은 아직까지 뭐 늦추위라 그러나 이 추위가 와가지고 땅들이 다 얼어서 이제 밭에 들어가 가지고 뭐 무슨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땅도 얼고 또 거의 녹는 과정에서 막 저, 지, 질다 그러죠. 그 물기가 많아 가지고 밭에 들어갈 수 없어 가지고 오늘은 그 밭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농기계 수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. 우리가 그 각 지역마다 있는 농기계 임대사업소라는 게 있죠. 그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봄, 가을로 이 어떤 일정한 날짜를 정해 가지고 각 그 동네별로 이 농기계 정비하거나 수리를 해주고 있죠. 어, 그 수리는 무상으로 해줍니다. 단 그, 어, 부품이라든가 뭐 요런, 요런 교체 비용이 이십만 원 이하는 제가 알기로는 무료로 해주고 이십만 원 이상 가는 건 어떤 일정한 그 부품비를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은 그, 그 동네별로 올 때 거기서 자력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그, 그런 농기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동해서 이제 이 수리를 받으면 되겠죠. 하지만 이 뭐 경운기라든가 관리기라든가 뭐 트랙터라든가 뭐, 어, 콤바인이라든가 이 큰 기계가 자력으로 이동할 수 없을 때는 그 정비 받으러 갈 수가 없죠. 뭐 그럴 경우에는 뭐 그 농기계 수리센터에 의뢰해 가지고 출장을 불러와서 뭐 수리를 하든가 뭐 아마 그래야 할 겁니다. 예, 그래 하게 되면은 농기계 수리에 대해서는 그 어떤 일정한 협정 가격이 없습니다. 그래서 농기계 출장 오시는 분이 와, 오셔가지고 수리를 해놓고 고쳐가지고 이게 얼마다 이러면 그것이 지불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그전에 이제 농촌에서 많은 그 이 경쟁력이 안 돼 가지고 그 생활이 어려운데 그 농기계 수리비까지 지불해 가면서 이렇게 이 농사 경쟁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정부에서 이번에 작년가부터 이제 새로 시행하는 그 제도가 있습니다. 아, 일명 농기계 일일구라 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위급 상황이 생겼을 때는 일일구를 누르면은 그 가장 가까운 지역에 있는 일일구 센터에서 연결돼 가지고 그 상황을 극복해 가지고 출동을 나오든가 해가지고 뭐 구조를 하든가 도움을 주, 준다든가 그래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농기계 일일구도 그런 제도를 비슷하게 모방을 해가지고 자기 농기계가 있는 곳에서 농기계가 고장 났을 때 전화를 하면은 그 가장 가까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이제 이, 이 연락이 자동으로 됩니다. 자동으로 되면 거기서 이제 전화상으로 자문을 받거나 아니면 전화상으로 자문을 안 됐을 때는 그 양반들이 출장을 나와 가지고 수리를 해줍니다. 요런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 요런 제도를 아직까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거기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, 이것은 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하는 겁니다. 그 본가별로 출장도 나오지만서도 그 이외에 긴급 상황이 생겨가지고 농기계가 작동이 안 될 때는 어, 거기에 상, 상주하고 있는 그 기술자가 출장을 나와 가지고 어, 고쳐주거나 수리를 해주고 어떤 부품도 교환해 줍니다. 그것도 맨, 어, 부품 가격이 이십만 원 이상이 때는 돈을 지불하지만 이십만 원 이하일 때는 아무 도, 돈을 지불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음, 거기 전화번호는 제가 이제 여기에 전화번호를 띄워 놓을 테니만 그걸 어, 참고하시면 되겠고, 어, 이 밭을 경작을 하시다 보면은 농기계들이 갑자기 고장 나는 경우가 많죠. 많아가지고 굉장히 당황을 할 겁니다. 당황을 하시는데 그 당황을 하지 마시고, 어, 요런 제도를 잘 알고 활용을 하게 되면은 그 농기계 유지 보수도 어, 쉽고 또 이 경비도 굉장히 안 들어가겠죠. 그래서 예, 요게 지금 전국적으로 다 시행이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일, 예, 일부 지역부터는 차차 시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거주하는 지역이 강원도인데, 강원도 같은 경우에 저, 저희 동네하고 또 이웃 동네 몇몇 군데 이제 시행을 하고 있고, 이제 점차 확대되고 있다고 이제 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한 몇 년만 지나면 전국적으로 이렇게 다 확대돼 가지고 농민들이 이제 그 비용 부담을 많이 줄여 주, 어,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텃밭을 가꾸거나 아니면 농사 경작을 하면서 농기계, 어, 농기계라 하면은 그 농사에 사용하는 모든 농기계를 포함합니다. 뭐, 어, 경운기, 관리기, 트랙터, 이양기, 콤바인, 뭐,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농기계가 있죠. 그런 것들 다 포함되니까 그런 기계가 갑자기 이제 사용 중에 고장 나거나 아니면은, 어, 저 요즘처럼 겨울 지나고 봄에 사용하려고 작동을 하려고 그러니까 작동이 잘 안 되거나 하면은 그 일일구, 어, 농기계 일일구로 연락하면은 그 해, 거기서 가장 가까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자동으로 연결됩니다. 연결되니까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 텃밭을 가꾸거나 농사를 지을 때 그 경비가 많이 들지 않도록 그 참고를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농기계 일일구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밭을 경작하면서 농기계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 사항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마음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이상 동해아찌가 농기계를 무료로 수리할 수 있는 농기계 일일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